저는 술을 안 먹으니까 모르겠습니다만 어르신들 술잔 부대치며 건배할 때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그래요. 9988234 건배! 9988234 아시죠? 무슨 말이에요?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2, 3일 앓다가 죽는 것. 이게 복이라는 거죠. 그런데요, 그 2, 3일 앓다가 죽는 것도 자식들에게 부담이 된다고 요즘에도 바뀌었다네. 뭐라고 바뀌었는가? 이렇게 바뀌었답니다. 9988 복상사. 이게 무슨 말일까요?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죽자. 2, 3일 앓는 것도 앓지 말고 2, 3일 누웠다가 자는 것도 자식들한테 부담이 되니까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그냥 갑자기 죽는 거예요. 이게 낫대요. 마지막 가는 길에 자식들한테 웬 부담을 줄 수 있겠냐고. 그런데 이게 말처럼 되나요? 말처럼 되면 얼마나 좋게. 그런데 말처럼 안 되는데 그렇게 살 수 있는 비결이 있다네. 또 어떻게 하느냐? 일시백천만 이 원리를 지키면 된대요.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일시백천만 이론, 일시백천만 이론을 지키며 살면 된답니다. 자, 그러면 일, 시, 백, 천, 만이야. 5개죠? 그럼 여러분 운을 띄우면 제가 얘기할 거야. 자, 운 띄워보자. 시작. 하루에 한 가지 이상 좋은 일을 하고, 하루에 10번 이상 웃고, 하루에 100자 이상 글을 쓰고, 하루에 1000자 이상 글을 읽고, 하루에 10,000보 이상 걷는 일. 그러면 9988 복상사 한답니다. 할렐루야. 여기 계신 우리 어르신들 2014년도 새해 밝았는데 9988 복상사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안 하시네? 이거 얼마나 좋은 축복된 얘기인데. 아멘? 자, 오늘 새로운 신년 맞이했는데 정말 오늘 새로운 신년 정말 아름답고 복된 날입니다. 우리 한번 또 인사하면서 시작을 하려고 그러는데 오늘은 좀 뭐라고 좀 인사를 좀 할까 했더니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이렇게 지금 외치려고 그래요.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한번 다 같이 인사하면서 이야기하면서 옆 사람하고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박수 한번 하시죠. 예.
자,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자, 해가 바뀌었어요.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해가 바뀌면 사람들은 저마다 새해 소원을 빌어요. 새해 소원을 빌어요. 그래서 소원을 비는데, 그런 소원을 빌기 위해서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밤잠을 자지 아니하고 저 동해안 정동진까지 가가지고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면서 새해 소원을 빌어요. 어떤 사람은 산 위에 올라가서 떠오르는 해를 보고 소원을 빌고, 어떤 사람은 바닷가로 가서 해가 떠오르는 것을 바라보고 소원을 빌어요. 엊그저께 교회 승합차를 고치기 위해서 카센터를 들렸더니 카센터 사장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해돋이 잘 다녀오셨냐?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해돋이를, 저는 해돋이 갈 수가 없어요. 송구 영신 예배가 있어서. 아, 참 목사님이시지? 그러더라고요. 아마도 저는 일평생 동안 아마 해돋이를 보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송구 영신 예배가 있으니. 송구 영신 예배가 없다면 몰라도 송구 영신 예배가 없을 수는 없기에 나는 내 평생 동안 아마 해돋이를 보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새해 소망을 그렇게 해를 떠오르는 것을 바라보고 비는 이 사람들, 저 사람들은 도대체 무슨 소원을 빌었을까요? 직장인들을 상대로 새해 소망을 물어봤더니 1위가 뭔지 아십니까? 1위가 새해 소망, 직장인들 대상입니다. 철저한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통계를 조사했더니 1위가 뭐냐면 이직이었어요. 이직. 직장을 바꾸는 일이요. 이직. 나 직장 바꿨으면 좋겠다. 이게 1등이었습니다. 10명 중에 7명이 이직을 선택했습니다. 씁쓸하죠? 2위는 뭐냐? 연봉이 인상됐으면 좋겠다. 2위는 연봉이 인상됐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3위는 자격증 및 학위를 취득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4위는 승진 좀 했으면 좋겠다. 5위는 연애 및 결혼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게 직장인들이 새해 소망의 등수입니다. 근데 1등이 뭐라고 그랬어요? 직장을 바꿨으면 좋겠다. 이 이야기는 뭡니까? 2013년도 직장생활을 해왔는데 참 고달팠다는 얘기죠. 정말 그래서 내가 직장을 바꿨으면 좋겠다 할 정도로 그게 1위였어요. 10명 중에 7명이. 그만큼 우리 사회가 작년에 얼마나 혼탁스럽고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가를 여실히 보여주는 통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직장인들은 그러다 치고 일반 보편적인 보통 사람들은 그럼 어떤 새해 소망들이 있을까요? 대체로 그런 것입니다. 가족의 건강이 제일 첫 번째. 아마 여러분들도 물어보면 그럴 거예요. 가족의 건강이 제일이지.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뭐냐? 직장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고, 취직 못한 사람은 취직하기를 바라고, 또 집안 문제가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 많은데 그 집안 문제 해결되기를 바라고, 자녀의 학업과 결혼 문제, 뭐 이런 것들입니다.
짝사랑하는 친구가 있다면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이 소원일 것이고, 아픔이 있다면 그 아픔에서 고침받아서 건강해지는 것일 것이고, 중요한 직책을 맡았다면 그 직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이고, 공부하는 친구라면 공부를 잘해서 성적이 좀 올라갔으면 하는 것이 그들의 소원일 것입니다. 멋진 몸매를 만들고 싶은 사람은 다이어트에 꼭 성공해서 멋진 몸매를 좀 만들고 싶은 것이 소원일 것입니다. 이게 보편적인 사람들의 소원입니다. 나는 오늘 시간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소원을 이야기한다면 여기 계신 저나 여러분은 무슨 소원이 있습니까? 나는 신앙적인 어떤 소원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거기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금년도에 성경 일독을 해야지 이렇게 다짐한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성경을 매일같이 큐티를 하면서 묵상을 좀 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은 주일 낮 예배는 절대 빠지지 말아야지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수요 예배 빠지지 말자, 특별히 새벽 예배 좀 시작해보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는 오늘 여러분이 정말 이런 소원들을 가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정말로 우리가 새벽 예배 좀 강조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 정말 새벽 예배 좀 많이 나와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공적인 예배는 기본이니까 주일 낮 예배, 수요일 예배, 네? 주일 오후 예배는 공적인 예배예요. 이걸 공적인 예배라 그래요. 이 공적인 예배는 기본이니까 이건 말할 것도 없고, 새벽 예배는 개인의 영성과 개인의 경건을 위해서 쌓는 겁니다. 매일같이. 여러분 새벽 예배 열심히 좀 참석해 보십시오. 그럼 여러분의 신앙성장에 상당한 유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각오가 오늘 이 시간에 좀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읽었던 시편 47편, 오늘 읽었던 이 말씀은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신년 예배에 줄곧 애송되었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기 위해서 연구해 보니까요, 이 말씀이 유대인들의 신년 예배에 빠지지 않고 애송되었고 낭독되었다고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신년은 1월 1일이죠. 근데 유대인들의 신년은요, 7월 1일입니다. 7월 1일. 우리 달력으로 이야기하는 7월 1일이 아니라 유대 달력으로 이야기해서 7월 일곱째 달 첫날을 그들은 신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7월 1일 날 시작해서 7월 10일, 이 10일 대속죄일이죠. 이 대속죄일까지를 신년 절기로 지킵니다.
로시 하사냐라고 하는 이 말을 쓰고 있는데, 로시 하사냐라고 하는 말은 한 해의 머리, 즉 한 해의 시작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신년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이날은 심판의 날, 심판의 날이라고 하는 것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따라해볼까요? 심판의 날. 이 신년 예배 드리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첫째는 심판의 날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날이에요. 지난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내가 잘못된 것은 없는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잘못된 것은 없는지, 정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사람과의 화해 관계에서 뭔가 고쳐야 될 점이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게 바로 첫 번째 의미예요. 심판의 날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면 하나님의 창조를 기억하는 날입니다. 창조를 기억하는 날. 그래서 세상의 새일이라고 하는 별칭이 붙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날을 기념하는 신년입니다. 새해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 세상의 시작을 기념하는 날이기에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삶 속에서 새로운 시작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이 신년 예배에 담아놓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신년 첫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 새해의 첫날이, 첫 주일이 회개의 날이 되어지며 또 새해의 소원은 자신의 삶에 대한 반성을 통해서 스스로를 성찰하고 변화를 바라는 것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이것이 의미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회개를 위해서 읽고 있는 시가 바로 금방 읽었던 시편 47편이라는 얘기예요. 이 시는 하나님의 권위와 사랑과 그에게 소속된 행복감을 노래하고 있는데, 후기 유대교에서는 신년 축제의 특수한 시편으로 이 말씀을 채택을 했어요. 그래서 이 시편 말씀을 계속해서 예배 때마다, 신년 첫 주일에는 예배 때마다 이것을 사용하게 됐던 것이죠. 이 속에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느냐면 하나님을 자신의 삶에서 왕으로 두고 있느냐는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나의 인생 가운데 왕으로 모시고 있느냐를 오늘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오늘 읽었던 이 시가. 따라서 오늘 우리 인생에서 내가 주인이 아니라, 인생에서 내가 주인이 아니라 누가 주인이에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왕이 되시고 나의 주인이 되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구하는 뜻에서 이 말씀을 낭독하는 겁니다. 1절은 아주 열정적으로 찬양을 시작하죠. 1절 말씀 보시면 1절에 그렇게 되어 있지요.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첫 소절이 손뼉을 치면서 소리를 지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손뼉을 칠 때는 언제 치지요? 기쁠 때. 그렇죠? 기쁠 때 손뼉을 칩니다. 너무나 우스울 때 손뼉을 칩니다. 그래서 웃을 때도 막 손뼉을 쳐가면서 박장대소를 하죠. 슬플 때 박수 치진 않아요. 그렇죠? 슬플 때 박수 치지 않습니다. 손뼉 치지 않아요. 기쁠 때, 우스울 때, 웃길 때. 그런데 오늘 시편 47편에서는 시작을 하면서 손뼉을 치며 찬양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니, 왜 손뼉을 치며 노래하라고 그럴까요? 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손뼉을 치는 이유는 온 땅의 임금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땅의 임금이시기 때문에. 기뻐하는 이유에 대하여 히브리 성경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왜냐하면 지존하신 여호와께서 높아지시고 모든 땅 위에 큰 임금이시기 때문이다. 그래서 손뼉치며 찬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근데 임금이라는 말이 왜 기뻐합니까? 하나님이 임금이시라는 것이, 하나님 나의 왕이라는 데 무엇 기뻐할 게 있다고? 거기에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오늘 4절과 3절과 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3절과 4절 볼까요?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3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이 왜 우리가 손뼉을 치며 찬양하라고 이야기하느냐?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의 임금이시기 때문에, 그 임금이 무엇던 임금이요? 나라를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요, 더 좋은 나라로 만들어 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손뼉치고 찬양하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민족과 나라를 이 시편을 읽는 자의 발 아래에 두시겠다고 말합니다. 특별히 4절에서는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영화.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택하신 선물이 있는데 그것이 야곱의 영화라고 말하는데, 이 야곱의 영화라는 말은 약속의 땅을 주겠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약속의 땅을 주셨다. 그거를 두고두고 두고두고 기억하면서 그들의 새해 첫날 하나님 앞에 신년 예배를 드릴 때마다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손뼉질하면서. 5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즐거운 함성 가운데 하나님께서 올라가셨다. 즐거운 함성 가운데 하나님께서 올라가셨다. 올라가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왕으로서 자신의 보좌에 앉는 것을 우리에게 상징해 보여줍니다. 하나님 어디로 올라가요? 왕좌에 앉기 위해서 올라가신답니다. 올라가셔서 임금의 자리에 앉아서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 시편을 우리가 읽을 때마다 우리의 삶의 왕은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우리의 삶을 책임지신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해야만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47편은 연초에 읽고 부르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왕이 되셔서 우리를 지배해 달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마티 부부의 진짜 왕자와 가짜 왕자라고 하는 동화가 있습니다. 이 동화에 보면 한 나라가 등장하게 되는데 어느 나라에 별명이 슬기로운 왕이 다스리는 나라라고 하는 별명이 붙은 나라가 있습니다. 근데 그 나라에 어느 날 경사가 났어요. 어떤 경사가 났냐? 왕자를 낳습니다. 왕비가 출산을 했는데 왕자를 낳았어요. 근데 공교롭게도 왕자를 출산하고 있는 그 시점에 왕자의 왕비의 시녀, 그 시녀도 아기를 낳습니다. 왕비의 시녀가, 이 왕비의 시녀도 아기를 낳았어요. 같은 시간에. 그런데 이 시녀가 자기가 낳은 아들을 왕으로 만들고 싶은 생각에 진짜 왕자를 막 바꿔치기 한 거예요. 이 아들을. 자기의 아들을 왕자로 둔갑시켰죠. 그리고 왕자는 버려버렸습니다. 저 시골 댁에 버려버렸습니다. 두 아이들은 한 사람은 왕궁에서 무럭무럭 자라났고 버림받은 진짜 왕자는 시골에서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성장을 했습니다. 어느덧 성장을 해서 가짜 왕자는 왕이 되었고 진짜 왕자는 시골에서 아무 이름 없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왕이 되어져서 왕이 이 땅을 다스리고 있는데 이상한 별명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 별명이 뭐냐면 슬기로운 신하들이 다스리는 나라. 선대왕이 다스릴 때는 어떤 별명이 붙었었냐면 슬기로운 왕이 다스리는 나라라고 이야기했는데 지금은 가짜 왕이 다스리는 나라는 어떻게 됐냐면 슬기로운 신하들이 다스리는 나라로 바뀌었습니다. 이해됐나요? 첫 번째는 슬기로운 왕이 다스리는, 지금은 슬기로운 신하들이 다스리는 나라라 이 말이에요. 왕이 왕으로서의 채통도 없고 권위도 없어요. 신하들이 다스리는 나라라고 그런 별명이 붙어버려요. 그러니 식물 왕이죠. 왕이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고 있으니 백성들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이러고 있는 판에 바람이 실려서 들려온 소식이 하나 소리가 딱 들렸는데 그 소리가 뭔가 했더니 진짜 왕자가 따로 있다 라고 하는 소리. 진짜 왕자가 따로 있다. 백성들 사이에서는 지금에 있는 저 왕은 도저히 왕으로서 인정받을 수가 없더라 이 말이죠. 근데 문득 사람들이 막 수근수근 하는데 어떤 수근수근이 거리냐면 진짜 왕은 따로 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거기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데 어느 날 한 청년이 나타나서 자기가 왕이라고. 자기가 이 왕자, 자기가 왕자, 진짜 왕자라고. 그 청년이 이제 몇 가지 이제 시험을 치릅니다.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 몇 가지 시험을 치르는데 통과가 됐어요. 그래 이 사람이 진짜 왕자가 이제 지금까지는 시골에서 알지 못하게 컸다가 진짜 왕자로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왕은 쫓겨난 거죠. 그리고 이제 다스리는데, 이 다스리는데 역시 왕의 피는 속일 수가 없었던지 참 잘 다스렸어요. 그래서 슬기로운 신하들이 다스렸던 그 나라의 별칭이 바뀝니다. 뭐라고? 슬기로운 왕이 다스리며 어리석은 신하가 다스리는 나라라. 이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화예요. 우화. 동화입니다. 동화. 실제 있었던 사건은 아니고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우화를 지금 제가 이야기했어요. 오늘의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뭔가 하면, 한 나라의 왕이 누구냐에 따라서 이렇게 엄청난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적절한 예화입니다. 자, 세상의 임금 기대할 수 없지. 그런데 오늘 유대인들은 이 시편 47편을 읽으면서 언제나 그런 겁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왕이시다. 그 영원한 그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시옵소서 라고 기원하는 마음으로 이 시를 읽었다는 거예요. 세상의 왕 가지고는 안 됩니다. 연초의 백성들은 시편 47편을 자신의 삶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지배해 달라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한 해의 가장 큰 소원은 돈을 버는 것도 아니었고 건강도 아니었고 연애도 아니었고 취업도 아니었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것이었어요. 정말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 이것이 저 유대인들이 간절히 소망하는 소원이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절히 소원을 빌었습니다. 유대인의 신년 예배는 아침 일찍 시작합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이루어지냐면 점심때까지 이루어져요. 아침 일찍 시작해서 점심때까지 지나가야 끝이 나는데 모든 예배자들은 기도문을 낭송하며 열정적으로 기도합니다. 한참 지속되는 기도는 나팔이 울려 퍼질 때까지, 나팔이 울려 퍼질 때까지 계속되는데 나팔을 분 후에 사회자가 시편 47편을 7번 읽어요. 몇 번 읽어요? 7번. 시편 47편을 7번을 낭송하면 모든 회중들은 기도를 멈추고 두려운 마음으로 조용해집니다. 그리고 토라, 모세 오경이죠. 율법. 이 모세 오경 이 두루마리를 나온 궤짝이 열리면 모든 회중은 무반주 합창, 이 chant라고 합니다. 반주가 없는 그냥 목소리만 가지고 하는 찬양, 무반주 합창을 부르면서 두렵고 떨리는 분위기에 빠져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이때 이제 예배가 절정에 달하게 되는데 회중은 탈릿이라고 하는 것을, 탈릿이라고 하는 것을 뒤집어 쓰는데 유대인들의 옷을 보면 그 예수님 모두 가시라는 영화를 보시면 가끔 여러분 기억을 떠올리시면 될 것 같은데 유대인들은 기도할 때 머리에 수건을 딱 뒤집어 쓰고 기도합니다. 보셨나요? 그걸 탈릿이라고 합니다. 탈릿. 그래서 기도할 때, 그래서 카톨릭에서는 지금도 어떻게 하죠? 여자분들은 모자에 머리 이렇게 하얗게 뭐 쓰죠. 그러니까 기도복이라고 해요. 유대인들의 옷을 보면 기도할 때는 여기 평소에는 지금 저처럼 이렇게 이 스톨이라고 하죠. 이 스톨. 이 스톨이라고 하는데 유부를 이렇게 내립니다. 그러면 이걸 갖다가 기도할 때는 뒤집어 써요. 이렇게 올라 머리를 뒤집어서 감쌉니다. 머리를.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얘기되는데 절정에 달하게 되면 이렇게 기도복을 머리 위에 그냥 올리고 큰 소리로 회개의 기도를 올립니다. 하나님 앞에. 즉 유대인들의 지금 신년 예배 드리는 실황을 지금 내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저기서 흐느끼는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해요. 회개 기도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회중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때에 사회자는 또 이런 기도문을 함께 외칩니다. 제가 그때 사용됐던 기도문을 한번 제가 읽을 테니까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우리는 이날을 위대하고 거룩한 날로 선포합니다. 당신의 나라는 높임을 받으시며 당신의 보좌는 자비 중에 계시고 당신은 진리로 심판하십니다. 당신은 진실로 심판자이십니다. 당신은 모든 것을 아시며 꾸짖습니다. 당신은 증거를 갖고 계시며 기록하며 인봉하십니다. 당신은 잃어버린 듯한 것까지도 기억하십니다. 목자의 막대기 밑을 양이 통과하듯 세상에 들어온 사람은 어느 누구라도 당신 앞을 통과해야 합니다. 당신은 모든 영혼을 세시며 방문하십니다. 그들의 한계를 정하시며 그들에 대한 심판을 기록하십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세상을 떠나야 하며 얼마나 많은 사람이 태어나야 하며 누가 살아야 하고 누가 죽어야 하는지, 누가 주어진 날짜를 다 채우고 가고 누가 그날들을 못 채우는지, 누가 물에 빠져 죽으며 누가 불에 타 죽을지, 누가 칼에 죽으며 누가 굶주려 죽을지, 누가 지진으로 죽고 누가 전염병에 죽을지, 누가 평안한 인생을 살고 누가 어려운 인생을 살지, 누가 편안하며 누가 괴로움을 당할지, 누가 번성하며 누가 고통당할지, 누가 가난하며 누가 부자가 될지, 누가 버림받으며 누가 영광받을지 당신이 정하심이다. 이런 기도문을 낭송합니다. 구구절절 나오죠? 오늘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이 기도문에 다 함축적으로 담았습니다.
여러분, 누가 영광 받을지 당신이 정하시라. 그렇죠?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주관하십니다. 이렇게 회중은 위에 기도문을 읽고 있는 가운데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주권을 깊이 느끼면서 각자의 잘못을 회개합니다. 그러나 회개기도 하고 난 다음에 사회자는 또다시 이렇게 선포합니다. 주제는 하나님의 심판을 누그러뜨립니다 라고 해서 여러분이 기도한 것들을 하나님이 진노하심을 누그러뜨렸습니다 라고 선포해요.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눈물 흘려 기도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누그러뜨렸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누그러뜨렸습니다 라고 선포를 합니다. 기도는 당분간 계속되고 지속이 되지만 이때 사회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인간이 얼마나 약합니까? 티끌로부터 와서 티끌로 돌아갑니다. 먹기 위해 땀 흘려야 하며 마른 풀잎처럼 죽나니 사라지는 그림자요 지나가는 꿈입니다. 그러나 오 하나님, 당신만은 영원하십니다. 당신만이 영원한 왕이십니다. 라고 사회자가 이걸로 마치고 끝이 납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보면 우리 역시 주님이 주인 되지 못했어요. 사실 2014년 살아보면 저와 여러분이 정말 생각해 볼 것이 뭐냐, 내 인생의 주인이 과연 하나님이셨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았고 내 마음대로 생각했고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주장이 있으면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 주장을 굽히지 않았고 내 고집대로 살았습니다. 이것이 그 지난날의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언제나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말로만이 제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고 하지만 감정을 앞세웠고 혈기 나는 대로 우리는 혈기를 부렸고 평화의 사도로서 살겠다고 하는데 평화의 사도로 말듣지 못하고 분란만 일으켰는 사람들, 부모를 별수지 않게 생각했고 자식들을 무시했고 정직하지 못했고 공부하지 않았고 우리의 돈을 내 자신의 멋과 유의에만 썼습니다. 가난한 자를 무시했던 것, 친구의 아픈 마음을 무시했던 것, 먹는 것을 낭비한 것, 교회 안에서 서로 무관심하고 이기적으로 행동한 것, 사회의 아픔에 대해 무관심했던 것, 그냥 예배만 드리면 된다고 생각했던 것, 이 모든 것들이 진정 오늘 우리가 회개해야 할 내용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시편 37편 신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유대인들은 이 아침 일찍부터 시작해서 점심때까지 자리 떠나지 아니하고 철저하게 한 해를 되돌아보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그 신년 예배. 오늘 우리는 한 시간 예배 드리는 것도 힘들어하는데 유대인들은 아침 일찍부터 점심때까지 이루어져요. 그 장시간 제가 방금 실화를 잠깐 내가 요약해서 보여줬지만 말입니다.
결론 내리겠습니다. 오늘 진실로 47편 읽으면서 모든 왕의 왕이신 하나님, 오늘 우리를 다스리소서라고 하는 게 시편 47편이었어요. 다른 거 말하지 않았어요. 다른 거 저들이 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인생 가운데 내 삶 속에 나의 왕으로 좌정하여 주옵소서. 1년 동안 하나님 나의 왕이 되어 주옵소서. 나를 다스리옵소서. 바로 이것이 저들의 기도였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기도의 모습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떤 소원을 가지고 있습니까? 정말 우리가 많은 소원을 가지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시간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바로 이 기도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을 다스리시고 내 인생을 다스리시고 내 계획을 다스리시고 우리 교회를 다스리시고 우리 가정을 다스리시옵소서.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이 되지 않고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한번 큰 소리로 한번 다시 한번 외쳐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왕. 시작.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은 나의 왕. 그렇습니다. 매일 매 순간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셔드리면서 이 시작된 출발이 연말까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매 순간순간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내가 무슨 말을 하든 어떤 모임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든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있다. 이거를 결코 잊지 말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시다.